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고 하나님의 소원을 만족시킬 수 있는 것은 각자 개인으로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. 십자가의 은혜 기독교의 진리는 종적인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가 바로 서는 것과 동시에 횡적인 관계, 이웃과 이웃과의 관계, 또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, 형제와 형제와의 관계, 그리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온전히 이루어질 때에 그 속에서 천국을 이루는 삶을 살고 천국의 은혜가 그 가운데에 임할 때에 온전한 하나님의 믿음의 백성으로서 왕 같은 제사장과 같은 직분을 온전히 수행해 나갈 수 있고 그와 같은 존재로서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다는 것입니다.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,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대표 선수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? 그저 나를 옆에서 치고 그저 쏘아보고 때로는 그저 지나가는 눈짓만 하더라도 내 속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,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통해서 선한 양심을 가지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, 겸손의 마음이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. 이것이 여러분, 저와 여러분의 노력과 애씀과 수고로 무댈 수 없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. 오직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, 나의 힘이 아닌 주님이 허락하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내 능력으로 하나님을 섬기려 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부족하고 미련하지만 나의 미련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함을 통해서 우리의 미련함을 들어 쓰시는 하나님, 약할 때 강함 되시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나는 약하고 부족하지만 주의 힘은 강하다 하신 그 말씀처럼 주의 장중에 붙들린 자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이 복된 삶인 동시에 거룩한 백성으로서, 정결한 백성으로서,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으로서 온전케 살아가게 됨을 깨닫습니다.